3, 4, 1, 2, 3, 4. 저희 광명유리는 에칭 가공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에칭 가공이 무엇이냐? 경남 진주에서 광명유리샷시를 운영하고 있는 유리 아자씨입니다. 자, 저희 광명유리는 에칭 가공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뭐 여러 장르가 있어요. 줄서리 에칭, 그리고 뭐 광택 에칭, 컬러 에칭, 뭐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 줄서리 에칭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만약 여러분들 집에 이런 유리가 있다 그러면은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시작합니다. 저희는 이제 에칭 사업을 같이 하고 있죠. 에칭 가공 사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 한옥집에 들어가는 유리 디자인 중에 1014번 디자인을 채택하셨습니다. 치수를 맞춰서 출력한 다음에 밑에서 이제 테이핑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도안 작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프로그램 도안 작업 완료됐고요. 유리 치수에 지금 맞게 세팅되었습니다. 세팅을 이렇게 하고 이제 시트 출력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은 열심히 커팅 프로그램이 그림을 그려내고 있죠. 이 그림을 밑 베이스로 해가지고 밑에 줄 테이핑 작업을 할 겁니다. 자, 한옥집에 들어갈 문살 서리 에칭 지금 테이핑 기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이프를 이제 밑에 있는 시트지 요 모양대로, 시트지 모양이 보이시죠? 요 선대로 이렇게 8mm 줄을 붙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살 느낌을 내는 거죠. 나중에 저 테이프 부분이 투명이 되고 바탕 부분이 불투명 처리가 될 겁니다. 잘 되고 있나요?
네.
섬세하게 잘 붙이고 계십니다. 경력이 엄청 오래되신 것 같은데 몇 년 경력이십니까?
한 30년 됐습니다.
30년 됐습니까?
네.
이야, 역시 손돌림이 남다르지 않으십니다. 이 줄이 투명이 되고 바탕이 불투명 처리가 될 겁니다, 나중에. 엄마 껌 씹는 소리, 그 짹짹거리는 소리가 마이크로 다 튀어나온다. 엄마 마이크가 켜져 있어서. <laughs> <laughs> 다 됐고, 밑 베이스 작업이 다 됐고, 지금 자동 서리 기계로 넘어가서 이제 마무리 가공 작업, 최종 가공 작업이 이제 진행될 겁니다. 가시죠. 자, 여기가 가공기계입니다. 가공기계 온 하면은 되게 시끄러울 거예요. 일단 가공기계 작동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모래가 분사돼 가지고 아까 그 테이프 발린 부분 있잖아요. 테이프 발린 부분이 지금 투명 처리가 될 거고, 테이프가 안 발린 부분이 지금 불투명 처리가 돼 가지고 지금 아마 기계로 빠져나올 겁니다. 먼지가 엄청 많이 나요, 이게. 아, 몸에 안 좋아. 마스크를 끼야 돼. 테이프를 이렇게 떼면은 여기가 투명 부분이 되고 그 배경 부분이 불투명 처리가 됩니다. 이제 이렇게 테이프 나중에 나오면 다 떼고, 그리고 닦아가지고 그 문틀에 문짝을 넣으면은 이제 제품이 완성되는 겁니다.
원래 이 테이프가 와 이리 안 떨어.
자, ABS에 지금 서리, 에칭유리 서리된 거 넣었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 1 1 2 2 1 1 2 2. 자, 이렇게 해서 서리 문짝이 완성됐습니다. 이 제품이 이제 한옥에 들어가는 그런 이제 한옥집입니다. 한옥집 이제 퓨전 막 그런 택인데, 한옥집에 들어가는 이제 중문인데 두 짝 중문입니다. 입구 중문이겠죠. 그래가지고 이 문이 이제 그 한옥집 어울리게끔 디자인이 이제 이런 에칭 문살 느낌이 디자인이 아무래도 맞아떨어지겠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소비자분들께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최종 납품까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서리 문짝 완성돼가지고 이렇게 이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줄서리 에칭이 뭔지 이제 아셨죠? 줄서리 에칭 유리가 깨졌으면 어디로 전화해야 된다? 광명유리로 전화하면 된다. 근데 설마 서울이신 분이 전화하진 않겠죠? 저희 광명유리는 어디에 있다? 진주에 있다. 이 밖에 다양한 또 뭐 컬러 에칭이라든지 뭐 이거 광택 에칭이라든지 이런 영상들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유리가 깨졌으면 어디로? 광명유리로. 광명유리 깨졌으면 어디? 광명유리, 광명유리, 광명유리.